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또 그 움직임을 통해서 몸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오전부터 이 시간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수업을 하였습니다. 특히 오후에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과 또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고 또 9월 달에 있을 사역을 준비하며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그냥 표정만 보아도 또 기도만 들어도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또 장로님과 권사님들께 또 배우고 또 함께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며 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도 장로님과 권사님처럼 믿음으로 잘 성장하고 또 잘 살아내서 권사님과 장로님의 나이가 됐을 때에도 순전한 모습으로 또 깨끗한 모습으로 또 갈급한 모습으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습니다. 우리 유앙겔리온 선생님들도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이 첫 마음을 변치 말고 늘 유지하며 더욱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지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이 더욱더 갈급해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올려드릴 시편 52편도 더욱더 갈급한 마음으로 더욱더 전심으로 하나님께 함께 기도 올려드려요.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